어우 추워라. 아, 반갑습니다.
와서? 어. 빨리 가자. 사전 점검 늦다.
아유 추워라. 잘 지냈어요? 장유 스카이시티 가볼 거잖아요.
그렇지.
예, 오늘은 이제 뭐 각자 찍을 건데 지금 이동 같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빨리 가자.
아니 근데 잠깐만, 오늘 저 스카이시티 가기 전에요, 네, 좋은 거 하나 알려주려고 지금 준비했거든요.
어. 어. 뭐요?
이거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좀 흥미로울 수 있어요.
음.
우리 부동산 투자하거나 부동산을 조금이라도 사고 팔아본 사람들 빠져나갈 수 없는 거 있잖아요.
음.
양도세.
양도세. 아, 항상 우리가 양도세 질문을 많이 받아요.
어,
중개사에서도.
그렇죠. 우리가 뭐 세무사도 아닌데.
그렇지.
어.
<laughs> 소장님 양도세 얼마예요?
<laughs> 예.
하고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 양도세 꼭 내야 되는데 비과세가 아니라면 덜 낼 경우에는 이게 내라고 요청이 오잖아요.
음. 음.
근데 많이 내갖고 환급 받아야 될 때도 있어요.
계산을 잘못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우리 양도세 신고하는 거기 때문에 오해로 과납입 돼가지고 어, 그런 경우 돌려주지 않아요?
그렇죠. 신고가 잘못될 수 있는 거고. 내가 확인해 보지 않는 이상 그런 거 안 옵니다.
아, 진짜요?
그랬기 때문에 이런 거 내가 스스로 챙겨야 되는데, 이런 양도세 예상 환급액을요 조회해 볼 수 있는 서비스가 이번에 나타나가지고 요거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허. 어허. 조회해봐야 되는데.
어, 바로 해봐야 돼요. 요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바로 해봐요.
<laughs>
택스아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아.
아직까지 어플은 아니고 피씨든 모바일이든 이제 사이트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지금 바로 그냥 해보겠습니다. 예상 환급액을 즉시 조회할 수 있는 거는 택스아이가 최초입니다.
음. 이게 국세청 사이트랑 연결돼 있겠네, 그러면.
해요. 그렇죠. 이게 에이아이 알고리즘으로 네이버에 택스아이 치면요, 서동주 씨가 이제 모델로 있어요.
어. 음.
그래서 들어가면은 바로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부동산 양도소득세 환급 예상액 즉시 조회, 국내 최초.
음.
요거 그냥 바로 가기 누르면 바로 할 수 있거든요.
야하.
쉬워요. 수임동의 없이 바로 조회하기 바로 나오죠. 이십사 년 국토교통부 부동산 창업경진대회 대상 받았고, 이런 보시면 구백삼십만 케이스의 택스 에이아이 알고리즘 기반으로 해가지고 정말 신기합니다.
야, 혁신 아이템이네. 음.
요거 수임 동의 없이 바로 시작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회해 볼게요.
네. 네.
인증을 해야 되거든요. 간편 인증 카카오톡으로 인증하면 되고, 이름 어 인증이 이제 국세청에서 날라와요.
아하.
가가지고 완료 누르면 이제 부동산 환급을 위해 정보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이걸 조금만 기다리면 돼요.
음.
얼마 안 걸려요. 자, 이거 보시면 이제 나왔거든요.
음.
이전에 신고할 내역의 적정적 여부를 계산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진행하기 누르면은, 오, 이게 이제 내가 사고 팔았던 뭐 이런 것들 내역이 다 나와요.
음. 야, 내역들도 다 나오고. 아하.
그래가지고 뭔가를 한 개를 선택해가지고 다음 해갖고 양도한 부동산의 종류를 선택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자기한테 맞게 이거 정보를 입력해요.
음.
이래갖고 이제 제출을 했거든요. 제출을 하면은 이제 고객님의 예상 환급액이 영 원이다.
어.
그러니까 내가 잘 냈기 때문에 모범 납세자입니다.
어.
어, 예상 환급액이 있는 사람은 여기 뜨는 거죠. 이런 식으로 바로 그냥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
아. 야, 혹시 모를 예상 환급액 있을 수 있으니 바로 조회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무료입니다.
어허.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사이트 택스아이 들어가서 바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내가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앞으로 양도세를 내가 얼마나 내게 될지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실 거잖아요. 그런 양도세 계산기도 이제 여기 기능이 있거든요. 택스아이에. 이제 요 메인 화면에 보면 택스아이 세금 계산 시뮬레이션이라고 있거든요.
네.
이런 부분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가기 누르면은 에이아이 세금 계산기에 보면 주거용 부동산 양도세 계산기도 있고 비주거용도 있고요. 취득세 보유세도 할 수 있어요. 어.
부동산 투자자들이나 다주택자들은 무조건 해봐야 되겠네요.
그리고 더 놀라운 게 있잖아요. 증여세, 상속세도 볼 수 있어요.
야, 이거는 진짜 끝이네. 아, 대박이다.
그러니까 지금 상속세 시뮬레이션 이게 한번 간단하게 그냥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하면은 이제 기본 정보를 입력해라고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상속받을 게 뭐 예를 들어서 한 백억 있다고 해볼게요. 여기 또 이제 금융자산, 그 다음에 부동산 자산, 상속 종류별로 이런 거 다 적을 수 있거든요.
음.
일단 부채도 한 오천만 원 있다고 적어보겠습니다.
음.
배우자 유무 오, 공제 방식에 인적 공제로 해가지고 자녀수 적어주고요. 근데 이게 정말 신기한 게 계산하면은 이제 인적 공제가 얼마 된다 나오거든요. 인적 공제 적용하기 해갖고 계산 결과 확인하기 요거 한번 잘 보세요.
음.
다 적고 계산 결과 확인을 딱 누르거든요.
오호. 네.
바로 나옵니다.
야, 이거 뭐 <laughs> 일 초도 안 걸리네.
<laughs> 어, 정확하게 한 영 점 칠 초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이야, 이 신박하다. 야, 이 에이아이 기술 정말 신박한데요.
<laughs> 공제받고 배우자 공제 뭐 이런 거 다 받아가지고 결론적으로 너가 상속받았을 때 납부해야 될 세액이 얼마고 한 삼십일억 정도 된다.
네.
<laughs> 진짜 이래 됐으면 좋겠네요.
이야, 대박.
어쨌든 이런 부분들은 이제 더블 체크는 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얼마든지 여러분들 그 절세한다거나 아니면 세금을 예상한다거나 이런데 참고해봐도 좋고요.
그렇죠. 그렇죠.
대부분의 서비스가 다 무료니까요. 꼭 한번 이용해서 예상 환급액을 또 조회해 보시고 상속세나 증여세 같은 것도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기를 바라겠습니다.
와. 이름이 뭐라고요?
택스아이, tax, 세금, I, 에이아이.
네, 아이. 네.
택스아이에서요, 저희 태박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하나 마련했거든요. 사만 원 상당의 택스아이 쿠폰인데 발급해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자세한 사항은요, 더보기란하고 고정 댓글에 둘 테니까 쿠폰 코드 확인하셔서 택스아이를 꼭 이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카오 사장님, 자, 우리 이제 장유로 한번 가서 스카이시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해 사천 세대 대단지 가보시죠.
자, 장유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장유 고!
고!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제니스 앤 프라우?
네.
제니스는 두산 제니스고 프라우는 네.
코오롱에서 주상복합 아파트 지을 때 쓰는 명칭으로 알고 있거든요. 스카이시티 제니스 앤 프라우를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여기가 사십구 층짜리가 몇 개 동, 열여섯 개 동 정도 되나요?
열세 개 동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어쨌든 도합에서 오피스텔 일부하고 아파트동 포함해서 사천 세대가 넘어가는 진짜 엄청난 대단지 아파트라더라고요. 예, 사천 세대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좀 감이 안 오신 분들 위해서 잠깐 설명해드리면, 부산으로 치면 온천 래미안 포레스티지, 거제 레이카운티, 그다음에 대연 디아이엘 이런 단지들이 이제 사천 세대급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이제 김해 장유에 생겼습니다. 지금 세대수가 많다 보니까 이 아침에 사전점검하러 들어가는 차량들이 러시아워급이네요, 거의.
네. <laughs> 사람이 엄청 많네요. <laughs>
자, 여기 제가 옛날에 분양 당시에 영상을 찍은 적이 있거든요. 그때하고 모습이 지금 달라져도 너무 달라졌어요. 일단 요 앞에 보이는 롯데호텔이 없던 게 생겼고요.
올해 구월, 시월인가?
네.
그때쯤 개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가보셨나요?
아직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laughs> 집이 바로 앞이다 보니까 갈 일이 잘 없네요.
아, 그죠.
<laughs>
예, 이 롯데호텔이 근데 저도 유튜브에서 이 여행 유튜버가 투숙한 거 한번 봤거든요. 어, 고급스럽게 잘 지어진 것 같아요. 또 저거 관련해서 공원도 지어지고 여러 가지 개발건들이 있던데 혹시 뭐 다른 것들도 또 있어요?
네. 롯데에서 복합 쇼핑몰 하나 더 주차장에 증축을 할 예정이라고 하고, 이 앞에는 또 이제 뭐 중소기업 컨소시엄 센터?
음. 네.
또 그게 들어올 예정입니다. 롯데 기숙사 부지에. 네, 컨텐츠 밸리?
컨소시엄 센터?
네.
아, 그 일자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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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들어올 예정입니다.
어, 어우, 롯데호텔 멋있네요, 이거. 한번 가봐야겠어요, 여기 진짜. 그리고 워터파크 뒤쪽에 바로 있고요. 아이고, 창문 감사합니다. 네. 이야, 이거 진짜 한번 와볼 만한 것 같은데요, 롯데호텔 리조트. 그리고 여기 공원이 새로 만들어졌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공원 이름이 뭔가요, 혹시?
어, 롯데 그냥 테마파크라 부릅니다. 김해 사람들은.
아, 테마파크라고요.
네네.
예, 그 공원은 가보셨어요?
네, 한번 가봤습니다.
어때요, 좀?
어, 규모가 굉장히 크고, 일단 김해 연지공원 그 사이즈만 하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규모가 좀 있나요? 예. 음. 아, 연지공원급은 되는 거네요, 그러면.
예, 연지공원 규모랍니다. 사이즈 크기는.
아, 그럼 호수공원도 있고 막 이래요?
예, 맞습니다. 호수공원도 있고 애들 놀이터도 있고, 찾으면서 이제 아울렛도 한번 보고
네. 정말 횡했던 이 이런 땅들이 하나하나 채워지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호텔이 들어오면 또 호텔로 인해서 여러 가지 개발되는 건들도 있고, 그죠? 일단 저런 대기업의 호텔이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호재라고 볼 수 있어요.
합니다.
저 호텔 하나만 이제 개발되는 걸 보는 게 아니고 저거하고 파생되는 그런 개발건들을 봐야 되는 거죠.
네.
사실 처음에 분양할 때 여기 위치가 좀 애매하다 말 많았죠.
말 많았죠. 네.
왜냐하면 옆에 아무것도 없고 뭐 있어봤자 그 아울렛 하나밖에 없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뭐 아울렛에 뭐 영화관도 있고 하긴 하지만 솔직히 그거 보면서 여기 들어와서 살 건 아니잖아요.
네.
<laughs> 근데 이제 입주를 앞두고 이렇게 와보니까 하나하나 생겨나는 모습들이 눈에 많이 띄네요.
맞습니다.
율하 일, 이 지구하고 신문 일, 이 지구 사이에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죠.
신문지구는 지금 이제 더샵이 먼저 지어지고 있고, 나머지 예정된 아파트들은 없습니다.
네. 네, 신문지구 같은 경우에도 일, 이 지구 다 합치면 도합 한 일만 세대 정도 되는 거죠.
예, 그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예, 조금 나중에 훗날이긴 하겠지만 그거 세대수 다 갖춰지고 하면 여기 인프라 더 갖춰지는 느낌 나겠네요.
예, 맞습니다.
공급 물량이 이제 계속 있다 보니까 제니스 앤 프라우 스카이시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장급임에도 공급 물량에 나중에 좀 영향을 받긴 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예, 단기간에 투자를 생각하고 이렇게 들어오는 것보다 눌러 앉아갖고 쭉 살다 보면 나중에 신문지구 갖춰지고 입지 완성되고 하면은 쭉 치고 나갈 대장급이라고 보아집니다.
아무래도
혹시 뭐 더 기대되는 점이 있습니까?
일단 내년 이십오 년 구월에 또 신문지구에 초등학교가 먼저 개교를 하거든요.
아, 초등학교?
예, 그러니까 개교가 되면은 아마 이제 주변에 계속 인프라가 생겨날 것 같고, 아파트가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신문초등학교. 음, 이 스카이시티 욕하는 사람들 보니까 <laughs> 학교 없다고 욕하던데요.
예, 맞습니다.
이제 불편함은 한, 한 학기 정도는 겪어야 되네요.
예, 맞습니다. 한 학기는 지금 뭐 장유초, 내덕초 이런 데 배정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아, 그쵸.
네네네.
제가 알기로도 일 학년, 이 학년, 삼, 사 학년, 오, 육 학년 뭐 이런 식으로 묶어가지고 한 세 개 정도의 초등학교로 이렇게 분배돼 갖고 배정이 되더라고요.
예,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거리가 좀 멀던데 가면 스쿨버스가 제공이 되나요?
아직 스쿨버스에 대한 이야기는 나온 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거는 입주해봐야 <laughs> 하지 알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아무튼 한, 한 학기 정도는 조금 불편함을 감수해야 되지만 이십오 년 구월에 개교를 한다고 하니까 그때 돼서는 이제 학-, 초등학교를 조금 더 가까이 보낼 수 있고 점점 채워지는 그런 인프라들을 구경하면서 살아가는 또 재미를 느낄 수 있겠네요. 와, 근데 멀리서 보니까 참 웅장하다, 그죠? 야, 저 사십구 층짜리가 빽빽하게 지어지다 보니까 막 닭장 같을 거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던데, 그래도 실제로 보니까 생각보다는 좀 널널해 보이네요. 안에, 단지 안에 광장 같은 것도 되게 크겠어요.
건폐율도 괜찮고 주상복합치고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로 나와 있거든요.
건폐율이 몇 프로인가요? 아, 나쁘진 않네요.
일단 예, 나쁘진 않습니다. 뭐 주상복합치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주상복합지구, 그죠? 음, 네. 여기 안에 이제 김해 그 장유 아울렛의 모습이고요. 롯데 아울렛이죠. 여기 안에 이제 영화관도 있잖아요. 아울렛이 바로 옆에 있음으로 해서 좋은 점이 있을까요?
일단 어, 막 계획, 계획 잡고 가진 않습니다.
동,
옷 살 때 우리 어머는 옷 사러 가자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심심한데 아울렛이나 한번 가볼까 하고 과소비를 안 하죠.
음, 네. 어, 어, 시간 때우러.
<laughs> 가까이 있으니까.
과소비를 하게 되지 않을까요?
안 합니다. 왜냐면은 그냥 뭐 멀리 있는 게 아니고 가까이 있다 보니까 그냥 옷 하나만 사고 가자 집에, 뭐 다음에 또 사면 되지.
네. 아, 그냥 동네 슈퍼 가듯이.
예, 예, 그냥 동네 슈퍼 가듯이 갑니다.
아, 아울렛이 멀 경우에는 각 잡고 가야 되는데 가서 한 번 가는 김에 많이 사와야지 이러는데, 음, 여기 이렇게 아울렛하고 같이 있는 스카이시티의 모습이 보이고요.
예, 맞습니다. 예,
아, 진짜 상당히 웅장합니다. 이야, 이게 확실히 저런 대단지 아파트가 한 개 탁 들어서니까 느낌이 확 달라지네요. 완전. 외부는 저렇게 보여도 사실은 지주택이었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저게 지주택이라는 게 참 믿, 믿겨지지 않는 비주얼인데 <laughs> 혹시 그럼 지역주택조합 그 조합원이셨습니까?
아닙니다. 저는 일반 분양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일반 분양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이 꽤 치열했던 걸로 아는데요. 일 순위.
맞습니다. 저는 이제 특별 공급으로, 네,
아, 특별공급? 아, 특별공급은 경쟁률이 치열하지 않았죠.
좀 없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이제 일 층, 이 층에 보면 이렇게 스트리트형 상가로 돼 있잖아요. 규모가 상당히 크던데요. 단지가 크다 보니까. 요 같은 경우에는 뭐 입점 확정됐다라든지 뭐 그런 거 혹시 아는 거 썰 있으세요?
정확한 건 아닌데 입점 확정됐다는 건 지에스, 지에스 슈퍼마켓, 네, 그거 정도만 알고 있고 나머지는 저희도 알고 있는 게, 저도 알고 있는 게 없습니다.
아, 슈퍼마켓. 음, 네. 이 상가가 워낙 크다 보니까 다 차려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리겠지만, 그래도 이 단지 자체가 사천 세대 규모가 되다 보니까 정주 인구가 상당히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웬만한 편의시설들은 아마 다 들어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좀 빠르게 들어올 것 같아요. 저번에 레이카운티 같은 데 봐도 전면에 있는 상가 같은 데는 진짜 빠르게 차더라고요. 뭐 안쪽은 모르겠고. 특별공급은 여기가 첫 도전이었어요.
결혼하고 애 낳고 바로 청약 넣었는데, 예, 맞습니다.
신혼특공이군요. 일자녀. 당첨 덜컥 돼 보니까 기분이 어떠시던가요? 어? 왜 당첨되지?
그냥, 예, 떨떠름하더라고요.
네.
점수도 안 됐었고. <laughs> 예.
그냥 해봤는데 당첨된. 예. 막상 당첨되고 나니까 약간 후회가 왔나요?
아, 그런 건 없었습니다.
아, 그런 거 없어요?
왜냐하면 당첨되고 나서 이제 주변 아파트들 분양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아, 그쵸. 네. 여기 분양가가 한 천백만 원 정도 됐죠, 평당.
천이백 안쪽이었습니다, 그냥.
그쵸. 그러다 보니까 여기 그 팔십사 타입으로 치면 삼억대였습니다.
네네네. 네.
지금으로 치면 거의 뭐 말이 안 되는데, 뭐 물론 삼억 후반이긴 하지만, 그죠? 지금으로 치면 참 혜자스러운 분양가죠. 어, 이제 입장을 하고요. 한 사, 오요. 한 대로 왔습니까? 네. 지금 인파가 아마 엄청나게 몰렸나 봐요. 김해 사람들 거의 다 몰렸네요, 보니까. <laughs> 김해 사세요?
예, 저는 바로 여기 옆에 경동 리나이스트 살고 있어요.
아, 하이스트 전세로 들어.
네, 여기는 전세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 저쪽은 살기가 어떤가요?
저기도 살기 좋습니다. 저는 저기도 추천합니다.
저기가 이제 하이스트 원래 나홀로였다가 이제 옆에 리인뷰하고 이런 것들 좀 생기면서 좀 그래도 나아졌죠.
네, 맞습니다.
네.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혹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어떻게 되나요?
네이버 상으로는 일 점 사 대로 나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상가하고 오피스텔 포함 주차 대수로 알고 있고, 아파트 대수로는 일 점 일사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일 점 일사.
주차가 많이 아쉽죠.
아파트 주차 대수로만 하면 좀 아쉽네요.
예,
이 경우에 나중에 입주하고 나서 뭐 협의를 좀 해갖고 야간에는 상가 주차장도 열어준다는 등의 그런 방안을 만들긴 하던데,
좋은 입대가 꾸려져 가지고 잘 이야기돼서 주차장 대수를 좀 많이 늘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사실 저도 제가 아파트 주차 대수 일 점 일 대인 곳에 살고 있거든요.
네.
상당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희 아파트가 지하 육 층까지 있어요.
네네네.
근데 일 점 일 대라 하더라도 지하 육 층까지 가면 있긴 있더라고요.
저도 지금 경동 리나이스트 일 점 일 대인데 지하 삼 층까지 있거든요.
네. 네.
그렇게 막 불편한 건 못 느꼈습니다.
자리가 있긴 있죠.
있긴 있어요. 어떻게든 있습니다, 자기는.
<laughs> 아, 맞아요.
<laughs> 신기하게 있더라고요.
예, 제일 밑에까지 가면 있긴 있어요.
예. 사람들이 일, 이 층에 많이 되지 삼 층 잘 안 가거든요.
그죠. 어우, 주차장이 엄청나게 넓어요. 그 주차 유도등은 근데 설치가 안 된 게 좀 아쉽네요.
유도등도 설치가 된다는 소리가 있었는데, 유도등도 설치되려면 시에서 허가를 받고 심의 통과를 해야지 설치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예전에 저도 이제 들은 이야기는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
아, 맞아요. 음.
거기도 설치를 했다가 심의 통과를 못해서 다 뗀 걸로 알고 있거든요.
헐, 그걸 이렇게 심의할 게 뭐가 있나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파트 내부에 그냥 하는 건데.
네, 시민지는 잘 모르겠는데 설치했다가 다 뗀 걸로 알고 있어요.
참 이해가 안 된다, 그죠?
예, 이거 뭐 정확한 팩트는 아니라서 <laughs> 저도 들은 이야기라.
예, 그냥 들은 썰인 거를 좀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분.
예.
혹시나 뭐 이게 사실이 아니라거나 잘못됐다면 댓글을 좀 적어주시면 제가 또 내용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평형 구성이 이십 평대, 삼십 평대, 사십 평대 이렇게 다양하게 있나요?
네, 맞습니다. 스물다섯 평 타입, 오구 타입, 칠사 타입, 팔사 에이비 타입, 백일 타입, 일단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뭐 펜트하우스도 있긴 한데, 뭐, 네, 그거는 워낙 세대수가 작으니까 좀 잘 안 알려져 있어 가지고요.
아, 펜트도 있네요. 음, 펜트 한 여섯 개밖에 안 되죠?
예, 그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예, 펜트 누가 갖고 있는지 아세요? 엘리베이터가 네 대가 있어요. 이제 한 층에 여섯 대의 세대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섯 개 세대가 엘리베이터 네 대를 공유하게 돼 있고요. 이제 공동현관을 따라서 밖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예.
자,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 처음 보시는 거죠?
예, 저도 처음 보는 곳이.
아, 되게 설레이는 눈빛이 막 보이네요.
네. <laughs> 일단 놀이터가 다섯 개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오, 물놀이터!
물놀이터, 놀이터가 두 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물놀이터 두 개예요.
예.
아, 단지 크다 보니까 두 개나 배치했네요.
예.
바구니 쏟아지는 것도 있고 야자수에서 막 물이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여름에는 그냥 일반 놀이터하고 이제 공용으로 같이 쓰는 거죠. 애들 되게 좋아하겠네요, 여기 이사 오면.
네. <laughs> 설레네요.
예.
<laughs>
어, 그리고 안에 들어와 보니까 이게 진짜 널널해요. 안에 이렇게 보시면 동간 간격이요, 괜찮아요. 뭐 옆쪽으로는 조금 붙어 있지만 대각선 뭐 이런 쪽으로 보면 다 트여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안에 들어오니까 갑갑함이 많이 없어서 좀 의외인 것 같아요. 조경도 잘 해놨고요. 여기가 이제 물놀이 정원이라고 해서 단지 중앙에 폰드를 설치하여 어, 휴게 공간 조성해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잠깐만, 물놀이라면 그럼 이 안에 뭐 발을 담가도 된다는 소린가요?
물놀이, 그건 잘 모르겠네요.
네. 어, 잠깐, 물놀이라고 안 했었나?
<laughs>
물놀이 정원 맞는데? 어, 아무튼 여기에 되게 멋있게 되어 있다. 벽천 따라서 이렇게 흐르는, 맞죠?
네.
와, 이거 봐보세요. 이거 그건데, 롤스로이스 조명인데, 이거?
뭐. <laughs>
이거, 이거, 이거. 요거 밤에 보면 되게 이쁘겠는데요.
네.
별처럼 반짝반짝.
신경 많이 썼네요.
예, 꺼졌다 커졌다 하면서 밤에 엄청 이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티 하우스가 있거든요. 여기서 오늘 뭐 어묵도 나눠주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예, 여기 계단실이 있는데 이제 여기 밑으로 가면 커뮤니티 센터로 이어지나 봅니다. 아, 예, 커뮤니티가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커뮤니티 센터에 보니까 라운지, 코인 세탁실, 피트니스, 골프, 화장실 뭐 이렇게 있는데 여기 안에가 헬스장인가 봐요. 커뮤니티 처음 보시는 거죠?
네, 커뮤니티 아예 처음 보는 겁니다.
예, 얼굴에 살짝 그 웃음기가 맴도시네요, 지금 보니까. <laughs> 예.
들어가셔도 될 것 같은데.
이 사전 점검하는데 레드 카펫을 깔아놨다는 거는 입장해도 된다는 소리입니다.
음, 맞습니다.
오, 골프장 잘 해놨네요. 이야, 멋진데요? 카카오 저 맨 끝에 자타자석까지 같이 있는 것 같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타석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퍼팅 연습장 있고 안쪽에는 스크린 골프장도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라카고요. 어, 진짜 좋네.
여기다 스크린.
예, 여기 라카 많이 있고 스크린 골프도 두 개 호실이 있네요. 일, 이 해가지고. 와, 좋다. 스크린 골프 두 개도요, 이렇게 이어지도록 돼 있어요. 또 두 개 팀이 같이 들어와서 할 수 있도록, 맞죠? 진짜 우리 스크린 골프장처럼. 골프 치십니까?
안 칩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핸드폰하고 별로 관심이 없으시구나.
예, 육아하기 바쁩니다. <laughs> 엄청 세대수 못 따라올 것 같은데.
예. 물론 세대수가 사천 세대이긴 하지만 그래도 있는 게 어딥니까? 아, 여기 피트니스.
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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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너무 좋은데? 진짜 깔끔하게 잘 해놨네.
확실히 고급스럽게 느껴진다. 다 새 거니까, 그죠?
네. 어, 저 필라테스실도 있네요.
예. 아, 어, 맞네. 저도 한번 가보시죠. 아, 우리 그 어머니들 너무 좋아하겠다. 맞죠?
네.
지엑스 룸이 원래 <laughs> 텅텅 비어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비싼 필라테스 시설들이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입주를 앞두신 우리 어머니들 요 장면 보면 상당히 기대하실 것 같아요.
아니요, 사천 세대 헬스장 치고 너무 작은데. <laughs> 예.
좀 그렇긴 해요, 근데. 어, 세대 생각하면 이제 이 규모가 좀 작게 느껴지긴 하죠. 그래도 구색이 잘 갖춰져 있고 이게 깔끔하게 돼 있으니까 고급스럽게 느껴져요.
네.
코인 세탁실, coin laundry 해가지고, 아, 이것도 있네. 오, 되게 잘 돼 있네. 엄청 잘 돼 있네. 여기, 여기는 이제 라운지네요. 이렇게 커피 마시고 이렇게 소파에 앉을 수 있고, 요 바깥에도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야, 이런 건 너무 좋다. 야외도 이렇게 있으니까 나중에 계절 바뀌고 조금 따뜻해지면 바깥에 앉아갖고 휴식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좀 고급스럽게 만들려고 노력 많이 했네요. 여기 그림 같은 것도 걸어놓고, 그죠? 어, 뭐 산수화가 하나 걸려 있는데 이렇게 그림을 걸어놓는 경우는 많이 없거든요, 그죠? 이게 약간 사우나가 여기 있다는 걸 복선하기 위해서 이런 그림을 걸어놓은 것 같은데요.
한 팔십 년대 정도 느낌 나네요. <laughs>
신선노름처럼 해가지고 이게 이제 이 그림을 해놓고 이제 여기 안에 사우나가 있다는 소리잖아요.
그렇죠.
맞죠?
제가 제일 기다리던 공간.
이야, 사우나, 아무래도 사우나가 제일 기대되시죠? 네.
예, 헬스는 안 할 것 같고요. <laughs>
자, 아까 보니까 지하 주차장이랑 이어지는 그런 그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네.
어, 맨, 여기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여기 안쪽에 가보면은 여기 락카가 있고요. 사우나 시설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야, 이거, 이거 사우나 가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아저씨들 앉아 있는데.
계란 까먹는 거.
<laughs> 예, 요구르트 한 개 먹고.
예.
이거 <laughs> 그대로 갖다 놨네. 저 뒤쪽도 그렇고요. 이제 파우더 룸이고요. 안쪽에 가면은 이제 씻는 곳이 있을 거예요. 우와, 이야, 여기는 엄청나게 큰데요?
여기는.
아니, 아까 전에 헬스장하고 골프장하고 좀 규모가 좀 아쉽긴 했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좀 엄청나게 큰데요?
예, 어차피 헬스장을 안 쓸 거니까 여기가 크면 됩니다. <laughs>
<laughs> 아, 헬스장은 이제 입주 초기에 조금 반짝하고 말 거니까.
안 씁니다. 예, 저도 안 씁니다. <laughs>
<laughs> 어, 엄청나게 커요, 여기 진짜. 되게 좋아하겠다, 사람들.
어,
에이, 탕 크기 봐라. 와, 미쳤다. 와, 이 계단 세 개 올라가가지고 탕이 엄청나게 커요. 에이, 여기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습니다. 이제 건식 사우나도 같이 있습니다. 건식 사우나 안쪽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우나실 앉아서 같이 옹기종기 모여서 또 즐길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네, 여기 크기도 되게 크네요. 어, 이쪽 뒤에는 이제 샤워 공간이 또 더 있는데, 샤워 공간도 되게 칸이 많아가지고 여러 사람이 들어와도 수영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자 사우나가 더 크다네요.
아, 보통 그런 경우가 많아요.
예.
여자 사우나 크기하고 남자 사우나 크기 다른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여자 사우나 훨씬 크고, 그 건식 사우나도 막 두 개 있고 뭐 이런 데도 있어요. 방금 전에 남자 사우나였고 이번에 이제 여자 사우나입니다. 나중에 이거 지문 인식으로 들어가나 봐요. 이게 커뮤니티 등록하면은 지문 딱 등록시켜가지고 입장하게 되나 봅니다. 어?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오, 와, 와, 이야.
여자 사우나는 다른 데도요. 여자 사우나는 이런 거울도 달라요.
<laughs> 의자도 있고 역시 다르네요.
야, 다른, 다르네.
이 거울도 다르고 여기 의자 앉아가지고 이제 머리 말리는 시간도 필요하고 하니까 이런 배려.
네, 어, 확실히 좋다.
예, 여기 진짜 다른 거죠. 여기 나중에 뭐 헤어드라이기하고 이런 거 다 깔릴 것 같아요, 보니까. 이런 거는 이제 남녀 차별이라고 하긴 좀 그렇죠. 이제 배려죠, 배려. 맞죠?
아, 이런 남자 이런 거 안 씁니다.
인정합니까? <laughs> 그죠, 그죠.
후딱후딱 말리고 후딱후딱 앉아서 놀아야죠.
네.
<laughs> 우와.
여기도 이, 이런 것도 있네.
어, 안 달아주면서.
예, 무선 충전기하고 이런 것도 다, 다 설치되어 있네. 그리고 여자 사우나 안쪽으로도 한번 가볼게요. 이제 오늘이 마지막으로 오시는 거세요. 이제 더 이상 여기 올 일은 없죠. 크네.
어우, 더 크다, 뭔가.
예, 요 뒤쪽으로도 이렇게 있고 샤워 공간들. 이야, 정말 크네. 사우나가 뭐 네모 반듯하네요.
네.
아까 거기는 좀 각 잡던데. 여기도 탕이 세 개가 있고요. 건식 사우나실이 여기 안에 있습니다. 이거 한번 볼까요? 여기 사우나실은 어, 아까 남자하고 크기는 비슷한 것 같아요. 어떻게 여기까지 본 모습 어떤가요? 좀 만족스러우신가요?
아, 현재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어, 만족도 백 중에 몇 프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좀 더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뭔가요? 아.
그래서 헬스장 안 쓸 거니까. 그건, 그건 제가 쓸 공간이 아니라서.
<laughs> 예. 아니 뭐 살다 보면 또 쓰게 될 수도 있잖아요.
안 씁니다. 저는 압니다. 저는 안 씁니다.
어, 이쪽 밖에도 한번 나가보죠. 이렇게 이제 지금 이제 춥지만 야외에 나가면은 이렇게 또 햇살 맞으면서 이렇게 뚫려 있는 공간에서 휴식을 할 수 있다는 점. 아, 여기 밑에도 이렇게 휴식 공간들이 막 있네요. 여기가 이제 석가산 조경이 설치가 돼 있네요. 석가산이, 예, 이제 요즘엔 좀 잘 안 하는 추세인데, 이거는 이제 한 삼, 사 년 전에 그 분양했던 아파트니까 이제 거의 끝물인 것 같습니다.
네.
끝물. 산수와 같다 이러면서 많이 호응이 좋았죠. 뭐 단지를 보면서 휴식하기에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네요. 아, 저쪽에 카오소장 계시네요. 카오소장. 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촬영 중이신가요?
사업장입니다. 예, 아, 장난 아니네.
예, 촬영 중이세요? 예?
율하 제니스. 장난 아닙니다.
예.
좋습니다. 걱정만 했는데 들어와 보니까 진짜 웅장하고.
예. 내부가 너무 쾌적해요.
그죠?
이게 닭장 느낌이 날 줄 알았잖아요.
예.
전혀 그렇지 않고 진짜 시원시원하게 잘 돼 있어요.
우리 똑같이 이게 바로 단일 필지의 사천 세대.
예.
이게 쪼개져 있지 않고.
예, 예. 음, 아니, 둘러보시고 또, 예, 영상 기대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네.
가세요.
와, 폭포가, 폭포 규모가 엄청 크네요, 여기는. 그래도 석가산 뭐 요즘에 트렌드에 벗어났다 이렇게 말은 하지만 쳐다보고 있으니까 좋습니다. 이 폭포는 너무 커가지고 진짜 웅장한 맛도 있네요. 여기 단지가 보니까 수압이 좋네요.
네. 네.
<laughs> 저기 보세요. <laughs> 조경도 신경 많이 썼고 여기저기 진짜 빽빽하게 나무도 많이 심어 놓았고, 여기 지금 겨울철이라서 좀 잎사귀가 휑해 보일 수도 있지만요, 요런데 나중에 봄 돼서 꽃 피고 하면은 더 해를 거듭할수록 더 좋아지겠죠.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기대에 부응하는 수준인가요? 조경 같은 경우에는?
네, 좋습니다. 그 뭔가 빽빽함이 있고, 타 아파트 가봤는데 좀 휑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확실히 좀 나무도 일단 높으면 비싸잖아요. 나무는.
그쵸. 예.
높은 것도 많이 심어놨고 신경을 많이 썼네요.
음, 음, 이쪽 앞으로도 한번 가보시죠.
네.
분수 봐보세요. 이쪽으로 갈까요, 우리?
네.
이야, 여기도 이제 석가산이네요, 보니까.
네.
석가산이 두 개네요.
네, 그렇네요.
와, 여기 분수 멋있다.
화려하네요, 여기는.
네, 좋네요.
와, 물이 흘러내려오고 있고 분수가 솟구치고 있고, 저기 또 이상한 뭐 나무 같은 거 갖다 놨는데, 그 아버님들 저런 나무 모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저기 막 글자 같은 거 행복하세요 이러면서 써놓잖아요.
네.
이런 나무 같은 거는 톱밥 같은 거 햄스터 키울 때 그거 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네, 여기는 물빛 정원입니다. 아까는 산수 정원이었고, 여기 이렇게 티 하우스 보면은 커뮤니티 라운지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도 이제 뭐 시계도 달려 있고요. 나름 그래도 실내처럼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그 정원이 있습니다. 여기 앉아 가지고 이제 티 테이블에서 앞쪽으로 바라보면 에, 석가산하고 분수를 바라볼 수 있는 뭐 이런 장면들. 어, 특이하게도 키즈 스테이션이 여기 있습니다. 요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 키즈 스테이션이 여기 있다는 거는 그럼 스쿨버스 같은 게 이제 이쪽으로 온다는 소리인가요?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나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동그랗게 이제 아, 저쪽 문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와서 태우고 해차해서 나가는 그런 설계로 되어 있나 보네요.
키즈 스테이션이 두 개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맞- 어린이집 차, 유치원 차들만.
학원차들. 네.
네, 그런 것만 입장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여기 물놀이터가 하나 더 있고요. 아까 말씀대로 두 번째 물놀이터입니다.
네.
여기도 역시 물바구니 있고요. 잠시 물을 꺼놓았는데 내년 여름 정도 되면 애들, 아, 너무 좋겠어요. 그 물놀이터가 이제 한 단지에 두 개 있는 데는 많이 없거든요.
네.
저 물놀이터 갔다가 이 물놀이터 갔다가 막 이렇게 옮겨 다니면, 그죠.
네.
저 멀리에도 기린 모양으로 된 어린이 놀이터도 있고 곳곳에 잘 되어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스트리트형 상가도 되게 크기 때문에 나중에 상가 입점 많이 하게 되면 아파트 내에서 뭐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네요.
자급자족이죠.
<laughs> 그죠, 그죠.
<laughs> 네.
자급자족이죠. 일자리 필요하신 분들은 그 상가에 알바 들어가시면 되고 <laughs> 일자리 창출까지도 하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네요.
아이, 그렇죠.
다목적 풋살 겸 농구장이네요. 그죠? 근데 이게 농구장이라 하기에는 농구공이 안 튈 것 같은데요.
풋살장 뭐 그런, 네.
<laughs> 그죠? 그죠? 농구는 그냥 슈팅만 하는 정도고 게임은 못 하겠네.
네. 네.
왜냐면 요 밑에 인조잔디가 깔려 있으니까 농구공이 안 튈 것 같아요.
네.
잘.
맞습니다.
뭐 튀겨.
운동은 안 해가지고 저는 상관없는 것 같네요.
예. 계속 운동을 안 하는 거를 강조하시네요.
네, 운동은 관심이 없어가지고요.
전혀 의지가 없으신 것 같습니다.
네, 의지가 없습니다. <laughs>
<laughs> 김해 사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김해에서 태어나고 김해에서 쭉 자랐습니다.
네. 아예 그냥 김해 토박이네요.
예.
그럼 김해에서 요즘 제일 살기 좋은 동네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장유가 제일 살기 좋은 동네라 생각합니다. 전 장유에서 자란 건 아니고 이제 결혼하면서 장유로 넘어왔거든요.
진- 네. 아, 맞아요. 그전에 그럼 어디 계셨어요?
저는 그전에 김해 내외동에 있었거든요.
아, 예.
저기 이제 이마트 있는데 그쪽 근처에 살았는데 거기보다는 그래도 애 키우기에는 장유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아무래도 신축 아파트가 많다 보니까.
그쪽은 이제 부산으로 치면 약간 센텀시티 느낌인가요? 백화점도 있고 이마트도 있고 이래가지고.
아, 아, 아무 말 안, 아무 말 안 하겠습니다.
아닌가요? <laughs> 아니, 왜 말하셔도 됩니다.
아닙니다.
<laughs>
<laughs> 제가 산 동네인데 말을 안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김해가 생각보다 엄청 커요, 그죠?
예, 큽니다.
예, 그리고 내외동하고 요 장유하고 율하, 뭐 전부 다 느낌이 다 다른 것 같아요.
김해.
동네마다의 그 느낌이.
네.
율하는 진짜 그 신도시 느낌 나고, 장유는 이제 막 boom up되는 그런 신도시 느낌 좀 나는 것 같고, 특히 여기는요.
네.
그 연지공원 있는 쪽은 또 그런 공원이라든지 백화점, 대형 상업시설 이런 점이 또 돋보이고요. 모래놀이 하는 곳이네요, 여기는.
어린이집 같네요. 어린이집.
아, 어린이집인가요?
여기가 어린이집 같네요. 느낌이.
음, 그럼 어린이집 옆에 애들 또 모래놀이 해라고 이런 것도 만들어 놓은 거네요.
네.
경로당인가?
애들 또 흙을 밟지 않는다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모래놀이 할 곳이 없다. 그래가지고 이제 부산 시민공원 같은 데 가면 오히려 모래놀이를 하도록 만들어 놨거든요.
네.
어, 여기도 단지 안에 이렇게 구색을 정말 잘 갖춰놨습니다. 물놀이터, 일반 놀이터, 그 다음에 모래놀이터 이런 식으로. 네, 여기는 바닥 분수고요. 이 바닥 분수도 되게 광장처럼 크게 돼 있어요. 넓다, 그죠?
네.
네, 물놀이 할 곳이 세 곳이나 있네요.
네.
놀이터 두 개, 요거 분수 한 개. 그리고 저 너머에 바로 아울렛이 있는데 얼마나 가까운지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공동현관으로 들어가서 세대 내부로 들어갈 겁니다.
지금 가는 곳은 빅타입이거든요.
네.
경치가 아주 끝내줄 겁니다.
아, 경치.
네.
네, 알겠습니다.
테마파크도 보일 거고 아울렛도 보일 view일 겁니다.
어, 네.
여기 세대를 구한다고 저희 입주자 예정 협의회에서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래가지고 최대한 view 좋은데 이런 데로 구한다고 예, 예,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진짜로.
음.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입주자 예정, 예정 협의회에 많은 힘이 되어 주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엘리베이터 나왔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총 네 대가 있고요. 한 층에 여섯 세대가 있대요. 그래서 여섯 세대에서 엘리베이터 네 대를 공유합니다. 네. 어?
이쪽이네, 이쪽.
오, 잠깐만. 이거 고급 주상복합에서 보는 이런 건데.
네.
공용 복도에, 야, 이거 나갈 수 있네. 이렇게. 나가갖고 외부 공기를 마실 수 있습니다. 보기 힘든 거거든요, 이런 게. 지문 인식이네요.
아, 지문인식도 있네.
예. 지문 인식 도어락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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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저기 입주자님.
네.
네, 본인 집 아니라서 너무 신기해서 지금 보고 계시는 건가요?
예. <laughs> 저랑 다른, 다른 타입이라서.
<laughs> 아, 아, 다른 타입이라서 본인도 이제 궁금하셨던 거네요.
<laughs> 네. 예.
붙박이장이 아니라 이렇게 시스템장으로 되어 있는 거 처음 봐요.
예.
야, 김해 평야가 막 끝없이 이어지네요. 이런 옵션 처음 봅니다. 삼십 층대인데 엄청나게 높게 느껴져요. 체감상 한 오십 층에 와 있는 것 같아요. <laughs>